ICO Biz Model과 STO Biz Model의 차이. 아이씨오와 Initial Coin Offering Biz Model은 기업이 새로운 암호화폐를 발행하여 자금을 모으는 모델로 투자자는 이를 구매하여 기업의 성장을 기대합니다. 반면 STO Security Token Offering Biz Model은 기업이 보안 토큰을 발행하여 투자자에게 소유권을 부여하고 이익을 배분받을 수 있는 모델입니다. 아이씨오는 규제가 잘 되어 있지 않아 투자자의 안전성이 떨어질 수 있지만 에스티오는 규제에 따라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 모델의 가장 큰 차이점은 투자자의 권리와 안전성에 있습니다. ICO Biz Model과 STO Biz Model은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투자 모델로 둘 다 자금을 모으는 방법이지만 각각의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아이씨오는 투자자에 대한 규제가 부족하여 안전성이 떨어질 수 있지만 에스티오는 규제에 따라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아이씨오는 암호화폐를 통한 투자가 주된 목적이지만 에스티오는 보안 토큰을 통해 투자자에게 소유권과 이익 배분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두 모델을 비교했을 때 에스티오가 투자자에게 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모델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변화와 규제의 발전에 따라 두 모델 간의 차이도 계속 변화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아이씨오와 에스티오가 결합된 형태의 새로운 모델이 나올 수도 있고 더 엄격한 규제가 시행될 수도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변화를 주시하고 신중하게 모델의 특징과 규제 상황을 분석하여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또한 기업들도 자금을 모으는 방법을 선택할 때 투자자의 안전과 규제 준수를 우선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아이씨오와 에스티오는 블록체인 시장의 발전과 함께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는데 이에 따른 변화에 대비하여 투자자와 기업들은 항상 주시해야 합니다. ICO Biz Model과 STO Biz Model 간의 차이를 이해하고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시장에서 안전함에 유의해야 합니다.